채권추심 전문변호사의 채권추심 실무자료 표준화 방안. 채권추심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실무자료의 표준화가 중요합니다. 표준화된 실무자료는 채권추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혼선이나 오류를 줄이고 일관된 절차와 문서를 통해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첫째, 채권추심 과정에서 필요한 각종 서류와 문서 양식을 표준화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채무자에게 보낼 내용 증명, 법원에 제출할 소송 서류, 강제집행 신청서 등의 양식을 미리 정리하여 모든 사건에서 일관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둘째, 채권 회수의 각 단계별 프로세스를 명확히 정의하여 각 담당자가 수행해야 할 역할을 구체적으로 명시합니다. 이로 인해 절차의 누락이나 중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채권 추심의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각 사건의 처리 현황을 쉽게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즉시 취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표준화된 실무자료와 관리 시스템은 채권 추심의 효율성을 높이고 채권자의 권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